내게로 와서 melt my heart. 봄의 향기를 담은 그대를 보며 그냥 웃음만 짓게 돼. Don't know what to say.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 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고 모든 게 새로 느껴져. Something in my heart. 이 맘 전하고 싶어. Then you be my valentine. Sunny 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 내게로 가서 melt your heart. 조금 서툴지만 이해해줄래? 동화 속에서만 보던 just like shining star. 서로 바라보는 이곳. I will always by your side. Sunny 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ve been waiting for a love like this. So 기분 좋은 바람 불어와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감싸고 With you by my side. 지금 이 순간 서로가 마주하는 지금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 이 계절이 지난대도 내 진심을 네게 전할 수 있게 나의 품에 가득 안고 고백할 거야. You will always be my everything to me.
Because I'm here to give my heart to you. Yeah. Everything is alright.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We've been waiting for a love like this, my love. Yeah, no, yeah. Oh, no, no, yeah.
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아반떼CN7 하이브리드 시공 모두 마쳤습니다. 썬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금속 필름이고요. 아이나비 칼트윈 TX로 시공했습니다. 전면 칼트윈 TX 30%입니다. 칼트윈 TX는 미국에서 생산하는 필름이고요. 전면 30%라고 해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객님께서는 1열을 TX 20%로 시공했어요. 야간 운전이나 비 오는 날 주행 시 사이드미러 시야 확보를 위해서 1열은 2열보다 조금 옅은 농도인 TX 20%로 시공했고요. 2열 후면은 TX 10%입니다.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약간 농도 차이가 느껴지시죠?
요즘은 전면 30%나 35% 그리고 측후면 15%, 10% 이렇게 시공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의외로 옅은 농도로 시공 원하시는 고객님들도 좀 많으세요. 그래서 전면 같은 경우는 TX 50%, 지금 고객님처럼 측후면도 조금 농도를 옅게 30%, 1열만 30%라던가 간혹 전체 30%로 시공을 하시는 고객님도 계십니다. 블랙박스는 요즘 가장 많이 시공하는 아이나비 QXD 5000으로 장착했고요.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언더코팅 패키지에 보닛 방음, 카울 방음 추가하셨습니다. 안쪽에서 시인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20%니까 당연히 시인성이 좋겠지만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전면 30%, 1열 20%입니다. 2열 후면 10%. 제가 좀 농도를 나란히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안쪽에서 봤을 때 1열과 2열 농도 차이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공한 거 좀 보여드리면 측면은 모두 shaving 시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필름 유리 끝까지 다 덮여 있고요. 손으로 만졌을 때 걸리는 부분 없이 매끄럽게 유리 끝선에 맞춰서 커팅됐습니다. shaving 시공은 저희가 시공할 때 필름을 유리보다 약간 위로 올려서 붙여요. 그리고 이 올라온 부분을 이 선에 맞춰서 커팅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외부에서 봤을 때 먼지 유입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시공할 때 항상 청소에 신경을 많이 써요. 유리뿐만 아니라 필름도 시공 전에 필름면이나 이면지면 전부 다 물청소해서 이물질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에 시공하기 때문에 지금 보셔도 외부에 기포나 먼지 같은 거 크게 눈에 띄는 거 없습니다.
이 부분 다 했어요?
아니요. PPF, 네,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PPF 시공 외에 고객님께 또 추가로 하신 게 이쪽 front 범퍼 사이드 추가하셨고요. 아반떼CN7 front 범퍼 사이드 패턴에 맞게 재단기로 재단해서 시공했기 때문에 차량에 칼을 대거나 그러지 않고요. 지금 이 모양대로 시공 마쳤습니다.
라이트 됐어요.
그리고 라이트 PPF 시공했고요.
레이더 센서.
여기 앞쪽에 있는 이 레이더 센서,
뒤에는 여기도 했어요.
트렁크 high glossy, 트렁크 high glossy.
네. 네.
K5보다는 조금 아반떼 CN7이 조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이 부분 스크래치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 PPF 시공했고요.
작아요.
지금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ear 범퍼 사이드, 이 부분도 역시 패턴에 맞게 재단해서 장착했습니다. 여기가 꽤 크게 들어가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거의 이쪽 면이 다 이렇게 rear 범퍼 사이드입니다.
뒤에는 좀 크게 나머지 door cup, door edge 줄고 그건 다 했고요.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